네, 안녕하세요. 두각학원 화학 강사 신수아입니다. 지금부터 2015학년도 여름방학 개정화학 4단원 특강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인 강좌 소개 앞서서 제 소개를 먼저 간략하게 하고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저는 2023년 스타 강사 코리아라는 강사 공개 선발 대회를 통해서 두각학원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 이후로 퍼스트인, 강남 대성 다양한 학원에 출강을 하면서 많은 학생들과 공부를 해나가고 있는 그런 강사입니다. 네, 우선 기존 화학에서 이번에 개정 화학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많은 교과 과정이 좀 변해서 일단 이번 특강에 타겟이 되는 4단원은 어떤 게 변화했는지 여러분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존에 1단원에 있었던 몰농도 파트가 4단원으로 넘어오게 되었고요. 물의 자동이온화 pH, 중화 반응은 그대로 유지가 되었는데 그 뒤에 원래 있었던 산화환원 반응 그리고 반응열 파트는 이번에 빠지게 됩니다. 근데 그래도 이 4단원이 킬러 파트인 이유가 요 중화 반응 때문인데 중화 반응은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4단원은 여전히 가장 어려운 킬러 단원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특강은 어떻게 진행이 될 예정인지 제가 여러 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문제풀이 70%. 이 특강은 문제풀이 위주로 진행이 되는 그런 특강이고요. 4단원이 고난도 단원인 만큼 저는 난이도 있는 문제풀이 위주로 여러분들 훈련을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이 수업에 여러분들 같이 저랑 만나보게 될 문항은 자, 요 문항들인데 강남권 빈출 문항, 고3 평가원 문항, 수특 수완 이렇게 크게 네 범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강남권 빈출 문항이라는 건 여러분 이 내신 화학에 출제가 되게 되는 문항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내신 화학에는 어차피 수능 화학 기조를 그대로 따라가게 되기 때문에 내신을 잘 보고 싶으면 이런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잘 풀어내셔야 됩니다. 이번에 수능에 화학이 빠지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수능이 <laughs> 바뀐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통합과학이 들어가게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수능화학을 여러분들 잘 풀어내셔야지만 내신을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강사분들 그리고 많은 이제 교육 전문가분들도 아직까지는 지금 현 중3 고1 때까지는 시험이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좀 수능화학 기조를 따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 저도 그거에 동의를 하기 때문에 이번 특강은 이렇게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자, 저는 4단원의 킬러 파트 문제풀이 팁을 정말 많이 전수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제 수강생이라면 4단원 문제를 모르는 문제 없이 전부 다 풀어내는 걸 저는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수업과 제 커리큘럼만 잘 따라와도 4단원의 그 어렵기로 유명한 그런 악명 높은 문제들을 잘 풀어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만이 가지고 있고 또 저만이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문제풀이 팁을 정말 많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화학원을 어느 정도 공부한 친구들이 수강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어려운 문제들을 많이 풀어내기 때문에 그런 건데 사단원을 한 번도 안 들었다, 나 사단원 공부를 안 해봤다거나 배웠는데 기억이 거의 안 난다 하는 친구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1대1 밀착 케어를 굉장히 잘하는 강사고 무료 클리닉도 정말 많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 배워서 이제 수업을 따라오는 게 조금 걱정이 된다면 미리 공부해야 되는, 그리고 미리 보면 좋을 자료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을 해드려서 다른 친구들과의 그 간극을 메울 수 있도록 제가 정말 과외하듯이 여러분들 다 따라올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신 시험에서 압도적 고득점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에게 이 강좌를 적극 추천하고, 자, 나는 무조건 1등급을 맞을 거야, 나 화학은 진짜 무조건 잘 봐야 돼 하는 친구들은 제 강좌를 여름방학 때부터 수강을 해서 탄탄한 기반을 저와 함께 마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강좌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능 화학의 중에서 중상 정도의 난이도 문항을 풀어낼 수 있을 정도의 문제풀이 능력을 갖추는 게 이 강좌의 목표가 되겠는데요. 결국에 수능 화학 정도의 문제를 잘 풀어내야 내신 화학에서도 좀 고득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좌의 목표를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자, 저희 커리큘럼은 이렇게 되는데요. 중화반응 이외에도 물의 자동이온화 pH 역시 어려운 단원이기 때문에 이 커리큘럼의 첫 번째 배치를 해보았고요. 다른 단원들에 비해서는 개념이 조금 더 강조되는 그런 단원이라서 개념의 비중이 1회차 수업에는 조금 더 높습니다. 하지만 뒤로 가면 갈수록 문제풀이 비중이 높아지고 조금 더 실전형, 그러니까 실전에 나올 법한 문제들을 수업 후반부에서 많이 풀어보게 될 겁니다. 자, 저의 자료를 이제 그림과 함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진도를 나가게 될 교재, 진도 교재가 되겠는데 그냥 교재는 아니고요. 시중에 있는 교재와는 달리 제가 가지고 있는 팁들 수백 가지 개념 노하우가 담긴 그런 교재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워크북도 이렇게 생겼는데요. 그냥 일반적인 워크북과는 다르게 이제 문제풀이 상단에 문제풀이 팁 키워드를 제공을 해서 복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워크북인데요. 문제풀이 팁 키워드라는 건 뭐냐면 제가 4단원만 해도 정말 많은 팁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풀이 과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걸 다 전달을 해드리면 까먹습니다. 아이들이 까먹어서 안 까먹도록 그 문제풀이 팁에 귀여운 이름들을 좀 붙여놨어요. 그리고 그걸 붙여놓고 이름을 좀 붙여서 좀 기억을 잘 할 수 있도록 각인을 시켜놓고 문제를 풀 때 뭐 예를 들어서 A라는 팁이 이 문제에 사용된다는 거를 한 번 더 복습을 시켜주고 싶어서 그 A라는 팁이 사용되는 문제들을 쭉 모아놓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숙제를 할 때 아, 그 팁이 여기에 사용이 되는구나 라고 자연스럽게 얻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워크북을 좀 신선하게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요게 제 워크북이었고요. 자, 요건 이제 손필기 미니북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복습하는 거 좀 되게 귀찮고 좀 부담스럽고 책을 다 뒤적거리는 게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복습에 대한 어려움을 좀 감소시키고자 제가 고안해낸 손필기 미니북입니다. 자, 요 네 번째 자료는 출처 분석집인데요. 제 수업에 정말 많은 학교의 학생들이 이제 들어오게 될 텐데 그 모든 학교에 대한 출처 분석을 해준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요렇게 내지는 구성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한테 받은 기출 문항을 왼쪽에 배치하고 그 기출 문항의 출처로 의심되는 출처 문항을 오른쪽에 배치를 해서 여러분들이 딱 읽어봤을 때 아, 우리 학교는 수능 특강과 많이 연계가 되는구나. 아, 우리 학교는 평가원 수능화학과 문항스들에 굉장히 비슷하구나. 이런 식으로 본인 학교 시험에 대한 그런 중요한 특징들을 알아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네, 출처 분석집이었고요. 요거는 이제 타임 어택 훈련지인데 여러분 화학원은 굉장히 타임 어택이 중요한 과목입니다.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수능 시간에서의 이제 수능에서의 시간도 굉장히 짧기도 하고 이제 한 문제당 드려야 되는 시간이 1분? 길어봤자 1분 30초예요. 그 시간이 넘어가면 조금 시험에서 허덕인다고 보시면 돼요. 하여튼 타임 어택이 되게 중요한데 그거를 미리 여름방학 때 잡자라는 겁니다. 이제 내신화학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훈련 문항들을 제가 이렇게 마련을 해와서 타이머를 재면서 내가 몇 분 몇 초 안에 이 훈련지를 완성을 했는지 매 시간 체크를 할 거고 평균을 내서 다른 학생에 비해서 내가 빠른 편인지 느린 편인지 확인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훈련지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자료인데요. 파이널 모의고사입니다. 종강 즈음에 저랑 이 모의고사를 풀어보게 될 텐데 이 모의고사를 풀어봄으로써 내 실력이 어느 정도 올라왔는지, 내가 지금 내신화학에 투입이 된다면 나는 과연 몇 등급을 받게 될 건지 예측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내신 출제 경향을 모두 담은 그런 파이널 모의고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관리인데요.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추가 수업과 1대1 밀착 케어 당연히 이루어지게 될 거고요. 학생 개별 관리톡이 운영이 되는데 여기서 발생하는 모든 질문은 제가 직접 받습니다. 제 수업에 대한 특징과 내용, 그리고 풀이 과정과 문제풀이 팁은 제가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질문은 다른 조교에게 넘기지 않고 제가 직접 받도록 하겠습니다. 조교들은 뭐 필요한 추가 자료라든지 학생 일일 피드백을 전송을 하게 될 거고요. 자, 수업 전후에 클리닉 1시간이 운영이 되는데 수업 전에는 자율 클리닉, 그리고 수업 후에는 강제 클리닉이 1시간 동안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수업 결과는 학부모님들께 SMS로 발송이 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 관리는 제가 가장 자부하는 저만이 할 수 있는 관리인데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문제를 이 문제풀이 요청지에다가 다 적어주시면 제가 한 문제도 빠짐없이 모든 문제에 대한 풀이 영상을 찍습니다. 찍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패드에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 단톡방이나 메일로 제가 전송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우리 아이들 과제를 보통 이제 일주일에 60문제 정도 내주는데 그 60문제를 100% 다 풀어오는 친구들은 거의 없어요. 화학이 워낙 어려운 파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5문제에서 많으면 10문제 이상까지도 질문이 발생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하실 때 모르는 문제를 해설지를 뒤적이시면서 시간을 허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모르는 문제가 생기면 바로 선생님한테 과외 받듯이 제가 옆에서 설명을 해주는 것처럼 이 영상을 바로 키면 정말 과외받는 느낌으로 바로 질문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모르는 문제를 여기에 요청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본인이 느끼는 과제 난이도와 본인이 느끼는 수업 난이도가 지금 현재 나한테 널널한지 혹은 너무 타이트한지를 매 시간 저한테 피드백을 보내주시면서 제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다 총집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잘 맞는 수업을 매 시간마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시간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개정화학, 중화반응, 사회완성반 같은 경우에는요, 토요일 아침 시간대인 10시부터 1시까지 운영이 될 예정이고 7월 19일 토요일에 개강 예정입니다. 등록 문의는 두각학원으로 주시면 되고 수업에 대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나 저한테 조금 더 자세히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직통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수업 시간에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